주식 투자자에게 꼭 필요한 투자 마인드를 심어주는 시간. 성공의 십삼 단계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공의 제이 단계는 바로 신념의 단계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신념. 그것은 당신의 소망을 힘으로 바꾸어 줍니다. 또한 신념은 당신의 한계를 극복하게 해 줄 것이며 당신을 도전하는 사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부호 팔십여 명이 뉴욕의 유니버시티 홀에 모여 만찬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렇다 할 이야기거리도 없고 그저 먹고 즐기는 가벼운 모임으로 만찬이 끝나려는 순간 삼십팔 세의 한 청년이 연설대에 올라섰습니다. 처음에는 그 연설에 주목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손에 꼭 쥐어진 오십 페이지에 이르는 방대한 사업 계획서를 흡사 격정의 파도가 치는 듯한 열변으로 힘차게 연설을 해 나갔습니다. 그다지 유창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연설은 강한 신념에 차 있었고 자신의 계획을 꼭 이루고야 말겠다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어느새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 청년의 연설에 넋을 잃은 채 매료되어 갔습니다. 그 청년은 당시 철강계를 주름잡던 앤드류 카네기의 아성을 뛰어넘을 만한 강렬한 신념으로 미국의 철강 산업은 재편성돼야 한다고 역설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받으며 미국을 대표하는 대부호들의 지원 속에서 이후 앤드류 카네기의 철강 회사까지 인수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소망과 신념이 그리고 자신감과 상상력이 마침내 세계 최대의 철강 회사 유에스 스틸을 설립하게 한 것입니다.
신념은 당신을 당신 이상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신념은 당신의 사고방식에 생명력을 심어주고 힘을 갖게 해주며 당신을 일어서게 만드는 묘약입니다. 당신에게 불타는 소망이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달성하고야 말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신념은 한 톨의 씨앗입니다. 기름진 대지 위에 뿌려진 한 톨의 씨앗은 이윽고 싹이 돋고 성장하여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가난해지던지 부자가 되던지 그 어느 쪽이 되던지 그것에는 신념이 필요합니다. 요즘 시장의 분위기로 인해 많은 분들의 심신이 지쳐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항상 주식학교 열린 강의에서 부자 아빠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장의 비관론이 팽배할 때 대중과 반대의 길을 가라. 이 또한 강한 소망과 신념이 있어야만 가능할 것입니다. 기필코 성공하고야 말겠다는 신념으로 당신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극복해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가까운 미래에 당신의 인생은 성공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